은호님 가편 언제 볼 수 있어요?
아, 퇴근 전까지 보내드릴게요.
오, 칼퇴하겠는데?
네.
와, 은호 씨 엉덩이가 막 화가 나 있다.
오.
아이, 장난이야, 안 만져.
아, 제가 요즘 운동을 좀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그지?
네.
우리 이번에 천장 누수 때문에 여기 당분간 있어야 된대요.
얼마나 있어야 된다는데요?
아니지?
음.
유미 대리님이 이번에 디퓨저 광고 진행하시는 거는 은호님하고 같이 소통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보시면 레퍼런스는 이런 식으로 많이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회의 여기까지 마무리. 어, 같이 식사하실래요?
네, 뭐, 좋아요.
저희 뭐 먹을까요?
음...
원래 이런 건 막내가 제깍제깍 메뉴 list up 해줘야 되는데.
아, 네, 해, 해보겠습니다. 어, 그럼 중국 음식 어떠세요?
좋아요. 네. 점심에 좀 헤비한 거 먹으면 졸리지 않나?
아, 그러면 백- 백반은 어떠세요?
좋아요.
혹시 뭐 따로 드시고 싶으신 게 있으신가요?
아, 아니요, 뭐 그냥 저 뭐 주문하시면 그냥 따라서 먹을게요. 편한 대로. 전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은호님 가편 어디까지 진행됐나요?
아, 오늘 야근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 업무 시간이면 피드백 받을 정도는 되지 않나요?
네.
음... 그럼 일단 한 것만 먼저 보여주세요.
아, 근데 제가 지금 다른 업무 중이어가지고.
메일? 이건 또 뭐야? 계약서? 이걸 왜...
아, 그 유미 대리님이 체크 한번 해달라고 해서.
은호님은 기획안 업무잖아요.
<laughs>
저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규리 대리님께 보고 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가편 저도 도울게요.
아니요. 제 일이니까 제가 책임질게요.
은호님 책임지는 것도 제 일이에요, 사수로서.
선배님, 배고프시죠? 오늘은 제가 맛있는 거 사겠습니다.
아, 사실 시켰어요.
아, 아, 왜 그러셨어요?
오늘은 진짜 저 때문에 고생하셔서 제가 사드리려고 그랬는데.
응, 은호님도 나 때문에 고생한 적 많잖아.
아, 그건 맞긴 한데.
아, 죽을래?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얄밉지?
근데 뭐 시켜주셨어요?
중국집. 은호님 간짜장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탕수육까지. 어, 왔나 보다. 여보세요? 네, 지금 받으러 나갈게요.
아니, 메일... 은호 씨, 회사 다닌 지 꽤 됐잖아. 근데 이렇게 메일을 보내면 어떡해요? 여기 양식 있잖아, 어?
죄송합니다.
일 대충 해요?
아닙니다, 그런 거.
어서 좀 보세요. 응. 아, 벌써 두 시야?
아직 십 분 남았습니다.
지연님, 은호님 어때?
네? 갑자기요?
아니, 요새 둘이 야근 자주 하잖아. 소문 쫙 퍼졌어.
아, 아니에요, 그런 거.
그래? 하긴, 은호 씨처럼 주변에 여자 많은 스타일 만나면 고생해. 내 전남친이 딱 저랬어.
은호님은요, 자기 일이 아니더라도 누군가 고생하고 있으면 자기 일처럼 열심히 해주는 사람이고요. 또 사람 자체가 얼마나 알잘딱깔센이라 같이 일하는 사람으로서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은호님.
누가 뭐래? 아, 지연님, 분위기 되게 이상하게 만든다.
은호님 어떠냐고 물어보신 거 아니었나요? 어, 오셨어요?
네.
저희 회의 준비 다 했어요.
아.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다음화 선공개와 본편에 없는 못다한 이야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